또 트임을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안구 건조증이 약간은 생긴다거나 조금 평상시에 안구 건조증이 있던 분들은 조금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많이 트는 건 어렵고요. 안녕하세요. 승호의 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입니다. 여러분, 삼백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삼백안은 좌우뿐만 아니라 위나 아래 중 한 군데까지 총 세 군데의 흰자위가 드러나는 눈인데요. 보통 아래까지 이렇게 뜨면 삼백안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되면 사백안이라고 하게 됩니다. 옛 어른들이 보기에 관상학적으로 별로 좋지는 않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했다고 합니다. 자칫하면 반항적이고 공격적인 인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꺼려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삼백안이 밑트임 수술을 하게 되면 생긴다는 말이 있어서 오늘 주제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실제로 밑트임에 대해 많이 알아보시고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밑트임을 과하게 하면 삼백안이 살짝 오기는 옵니다. 근데 이게 밑트임을 보통은 저희가 내리는 포인트가 눈 바깥쪽에서 내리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삼백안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보통 아예 작정하고 삼백안이 되려면 눈동자 밑을 내려야 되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내리는 눈 쪽 뒤쪽과 이 동공 사이 정도에서 내려가면 꽤 많이 내려가도 삼백안이 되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밑트임을 많이 하면 안 좋은 이유는 위에서 말했듯이 과하게 한다든가 아니면 눈동자 밑에를 내리면 삼백안이 올 수가 있습니다. 육안적으로 봤을 때의 문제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밑트임을 너무 과하게 하면 조금 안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밑트임을 하면 어쨌든 저희가 밖에서 절개를 하는 게 아니고 눈 안쪽에서 절개를 해서 내리기 때문에 속눈썹이 살짝 말리는 안검 내반이 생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트임이 또 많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약간의 삼백안도 조금은 생기실 수 있고, 또 트임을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안구 건조증이 약간은 생긴다거나 조금 평상시에 안구 건조증이 있던 분들은 조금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눈이 크면 클수록 매력 있어 보이고 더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욕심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눈이 커지면 인상이 시원해 보여서 좋지만 밑트임으로 눈을 키웠을 경우는 눈의 구조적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가능한 정도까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밑트임을 눈동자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트고요. 그리고 이제 뒤트임은 결막이 약간 노출되는 정도까지 트는 거를 추천을 하거든요. 그 정도가 이제 봤을 때 심하게 티는 안 나는데 효과는 적당히 있는 수준인 것 같기는 한데, 사람마다 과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원하시는 정도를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원하시는 정도보다 살짝 과교정을 하고 붓기가 좀 빠지면 자리 잡고 하면 약간 작아지는 게 있기 때문에 적당히 과교정하고 기다려보면서 경과를 보는 걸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과한 걸 좋아하시면 밑트임은 트면 되는데 많이 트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검 내반이 생길 수 있고, 안구 건조증도 안구 건조증이지만 웃을 때 약간 밑트임이 내려간 게 티가 살짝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트면 튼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많이 트는 건 어렵고요. 티나게 많이 트든가 자연스럽게 조금 트든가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밑트임을 많이 하면 삼백안이 올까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요. 눈수술뿐 아니라 다른 부분을 하시더라도 너무 욕심내서 과한 수술을 하게 되면 기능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미용적으로도 약간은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수술은 경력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좀 과하지 않으면서도 본인에게 어울릴 수 있는 선택을 하시는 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승호의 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